건조한 실내 공기 0원으로 해결합시다. 요즘 같은 날씨엔 가습기가 필요한데 내부 청소도 꼼꼼히 해야 되고 필터도 잘 알아봐야 되고 차라리 걱정 없는 천연 가습기로 바꿔보세요.
구독하고 보고 계시죠? 구독 안 하면 삐짐.
먼저 천연 가습기를 만들기 위해서는 주변 공원에 가서 솔방울을 줍줍하세요. 모아온 솔방울 사이에 벌레나 유해균이 있으니 베이킹소다와 물을 넣고 끓여줍니다.
흠, 소나무 냄새.
솔방울을 보면 처음보다 동그랗게 말려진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솔방울 안에 물을 머금고 있어 그렇습니다. 이렇게 솔방울을 예쁘게 방에 두면 가습 효과는 물론 소나무 향까지, 대신 솔방울에 벌레가 생길 수 있으니 일주일에 한 번씩 삶아서 사용하는 것을 추천합니다. 다음은 지난번에 알려드리고도 아직 남은 커피 필터를 이용하려 합니다. 커피 필터도 물을 잘 머금고 있어 천연 가습기로 사용하면 좋은데 이왕이면 이쁜 게 좋으니 꽃 모양으로 만들어 볼게요. 커피 필터의 양 끝을 잘라준 다음 반으로 두 번씩 접어줍니다. 이제 두 개의 잎이 되도록 상단을 잘라줍니다. 잘린 커피 필터를 펼쳐서 돌돌 말면서 꽃 같은 느낌이 나게 감싸 고무줄로 고정하면 끝! 이제 예쁜 컵에 물을 넣고 집안 곳곳에 두면 딱 좋습니다. 0원으로 만드는 천연 가습기, 여러분들도 따라 해보세요. 다른 꿀팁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